아침부터 모가지경이시네요. 재밌어요? 아, 그렇게 넣는 거야? 어, 잘했어요. 그렇게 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 했지, 엄마가? 그렇지, 이거 돌리지. 오, 잘하네.
운전하는 거야, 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해야지. <laughs> 우와. 우와. 오, 좋아. 볼 수 있는 거 어떻게 알았어? 안녕. 어, 조심. 우와. 우와, 분수네, 분수. 물이에요, 물.
엄마가 포켓 사던데.
엄마, 뭐라고?
엄마가 포켓 사던데.
어, 진짜? 우와, 좋겠다.
엄마 장난감 많이 사던데.
어, 좋겠다. 어. 우와, 시원하다, 그치? <laughs> 물 좋아? 물 좋아요, 지용이?
맛있는 사람 손? 아, 지영이.
바지 입어보세요, 지용이가. 옳지, <laughs> 그렇게 입는 거지. 어, 잘한다, 어, 잘한다. 오, 입어봐, 지용이가. 어디로 넣어야 되지? 옳지, 오, 잘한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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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던져놨네. 우와. 아이고, 다시 올리세요. 옳지? 안에 넣어. 옳지? 아구, 잘했네, 박수. 아, 아, 비눗방울 잡을 거 올라가 봐.
똑바로 앉지. 옳지. 아이차, 옳지. 또 올라가, 옳지. 어구 잘한다, 어구 잘한다, 어구 잘한다, 어구 잘한다. 옳지, 옳지. 하나 더. 오, 조심. 옳지. 아구 잘했네. 아, 잘했어, 박수.
지금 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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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잘한다. 우와. 우와, 물고기 안녕.
맛있어요? 아빠, 아. 아빠 사랑해요. 아빠 뽀뽀.
<laughs>
어, 뽀뽀 진하게 해줬네.
니 왜 그러는데? 니 방금 울지 않았나? 아,
와, 내가 저 보고 싶은 유튜브 벌써 업로드 됐다, 저기.
뭐 할배 소리 나노.
괜찮겠다, 이거.
탄.
저희 두 사람은
서로를 평생 반려자로 맞이하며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불화를 헌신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전우회장의 결혼식에 참석하여 주신 하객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인사를.
형이랑 찍어.
응.
어제 로즈데이였어. 내가 작년에 심어놨다.
<laughs>
이쁘지 여기?
응, 이쁘다. 어떻게 알았어? 어제 가다 봤어?
응.
음.
아니 내가 심었네. 어.
<laughs> 너 왜 이렇게 신났어? 어, 조심, 조심. 에이, 신나.
절로 가봐.
<laughs> 응.
내가 지용이랑 니랑 찍어. 어, 데이지다.
어, 진짜?
평화의 상징이다.